안녕하세요. 저는 어, 카이스트 기계공학과 교수고요. 지금은 또 엔젤 로보틱스라는 회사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공경철이라고 합니다. 저는 웨어러블 로봇이라는 하나의 분야에서 뭐 열심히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최근에는 이 저희가 개발했던 거를 상용화를 해서 실제로 이 기술이 필요한 많은 분들한테 이게 제품의 형태로 이제 저의 기술을 보급하는 그런 일도 직접 또 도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로봇이라는 어떤 개념, 로봇의 정의가 탄생한 거는 어떤 뭐 문학 작품이나 영화 이런 곳에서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사실 뭐 저도 그렇지만 로봇을 다들 알게 되는 계기가 실제 어떤 뭐 주변에 걸어다니는 로봇을 보고 아, 나 로봇을 해야 되겠다라기보다는 뭐 대부분 아마 뭐 만화 영화에 등장하는 로봇이나 영화에 등장하는 로봇 그런 걸 보고 아, 로봇이 뭐구나를 배우고 꿈꿀 겁니다. 뭐 저 역시도 그랬고요. 그러다가 이 로봇이라는 분야가 이 공학자들의 지적 호기심의 영역으로 넘어온 지가 이제 한 삼십 년 뭐 정도 됐습니다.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뭐 반도체 기술의 발전, 그 다음에 배터리 기술의 발전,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인공지능 등의 알고리즘의 발전으로 한 십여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로봇이 이제 산업기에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로봇이라는 기술이 더 이상 어떤 학문의 영역이 아니라 이 기술을 가지고 그러면 우리의 일상은 어떻게 바뀔 거냐, 우리 주변에 어떤 제품이 나올 거냐, 이런 질문으로 바뀌기 시작한 지가 이제 최근 들어서 어, 로봇의 이런 산업화가 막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로봇이라는 분야 안에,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로봇이라는 분야 안에 굉장히 많이 있죠. 예를 들면 뭐 바닷속을 들어가는 로봇도 있고요. 하늘을 날아다니는 로봇도 있고, 아니면 뭐 기술적으로 보면 다리가 두 개 달린 로봇, 네 개 달린 로봇, 많은 로봇, 여러 가지 로봇들이 있습니다. 이 많은 로봇 중에 저는 유난히 좀 사람 냄새 나는 그런 로봇에 많이 끌렸던 것 같고요. 뭔가 실제로 실제 사람들한테 많이 쓰일 수 있는 기술, 좀 더 사람한테 도움되는 기술, 그런 게 뭘까에 조금은 더 이제 흥미와 저의 사명감과 이런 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웨어러블 로봇, 그러니까 그 용어 자체를 그대로 이제 직역을 하자면 입을 수 있는 로봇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사람의 신체 능력을 이제 재정의를 하기 위한 그런 로봇 시스템입니다. 뭐 가령 고령화나 아니면 어떤 질환이나 장애로 인해서 신체 능력이 좀 이 평균 수준에 좀 그 도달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웨어러블 로봇을 이용해서 부족한 부분을 메꾸자라고 하는 그런 신체 능력의 회복 관점에서의 웨어러블 로봇이 있고요.
또 어느 정도 회복된 또는 이제 현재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신체 능력을 건강하게 유지를 하기 위한 그런 운동 목적의 웨어러블 로봇도 있습니다. 익스트림 레저 쪽으로 가면 그건 정말 이제 얼리 어답터들이 사용하는 그런 어떤 운동 장비로서 또는 운동 보조 장비로서의 웨어러블 로봇이 또 선보이고 있는 것도 있고요. 또 이제 가장 극단적으로는 국방 영역에서의 웨어러블 로봇도 점점점 가시화가 되고 있죠. 의료가 어떤 이제 웨어러블 로봇에서는 가장 절실한 분들, 가장 이 기술을 필요로 한 분들을 위한 하나의 작은 영역이긴 하지만 여기서 쌓인 이런 노하우는 사실 뭐 여러 산업 현장에 많이 이렇게 보급이 되고 있고요. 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부터 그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법이 발효가 되면서 또 이 여러 산업 현장에서의 근로자분들의 근골격계 보호 내지는 보조 이런, 부, 이런 부분들이 또 굉장히 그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웨어러블 로봇이라는 하나의 영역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로봇이 어떤 task라고 하죠. 어떤 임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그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을 했느냐 마느냐, 아주 결과론적인 그런 관점에서 평가를 하게 되는데, 웨어러블 로봇은 결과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이 과정에서 이 사람이 이 과정을 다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task를 이뤄내는 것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 과정에서 이 사람한테 정말 자연스러운 동작인지, 이 사람한테 어떤 뭐 피해를 가하는, 위해를 가하지 않는 동작이고 힘이 들어가지는 않았는지, 아니면 이 사람이 거부감을 느끼지는 않는지, 이런 것들을 다 따져가면서 그 과정, 과정, 과정 하나를 다 이렇게, 이렇게 다 그 계획을 짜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로보틱스하고는 굉장히 다른 하나의 영역이기도 합니다. 또 다른 거는 웨어러블 로봇은 절대 굉장히 그 지능적이어야 되지만 절대 또 사람의 의도를 넘어서면 안 되는 그런 특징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주변의 장애물을 인지한다거나 뭐 아니면 이 사람의 의도를 인지한다거나 이런 쪽에서 분명히 상당한 지능적인 그런 영역이 필요하지만, 사람이 느끼기에 이 로봇이 나보다 더 똑똑하고 내가 하려고 하는 무엇보다 이 로봇이 나를 또 리드하려고 하고 라고 하면 심리적으로 거부감을 느끼기 때문에 웨어러블 로봇은 절대 그 착용한 사람을 그냥 순종해야 되는, 복종해야 되는 그런 이제 굉장히 독특한 면이 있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이 웨어러블 로봇이라는 이 하나의 어떤 이런 기술을 딱 봤을 때 사람들이 이 로봇을 입은 다른 사람을 볼 때의 마음하고 이 로봇을 입은 나를 볼 때의 마음이 달라요. 정말 멋있는 뭐 이런 어떤 로봇을 보고 싶은데 또 내가 입을 때는 다 감춰지길 바라고 드러나지 않기를 바라고 뭐 그런 굉장히 양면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보면 진짜 로봇스럽게, 정말 만화 속의 로봇답게만 만들면 어떻게 보면 솔루션인 다른 이제 로봇 분야보다는 어, 좀 굉장히 다른 양면적인 시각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그런 점이 또 좀 독특하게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어, 최근 들어서 저 개인적으로 가장 이제 보람이 좀 느껴지는 거는 그 소아 장애인들이 꽤 많아요. 태어나면서부터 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 보행을 좀 어려워하는 그런 아이들은 사실은 보행 재활을 어릴 때부터 그것도 로봇을 이용해서 해주면 굉장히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저희 로봇이 잘 쓰이고, 또 아주 최근 일인데 어떤 그 학교에서 저희 로봇을 입은 어떤 아이가 이렇게 막 그림도 그려가지고 뭐 저희한테 굉장히 감사의 뜻을 또 전하고 뭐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런 걸 보면 어 진짜 그 유명한 저널의 논문 한 편 나오는 거는 뭐 비교도 못하게 이제 보람이 좀 많이 느껴지고요. 제가 이제 이 연구팀의 리더이자 또 제 창업 기업의 대표로서 느끼는 보람은, 제가 주장했던 이 기술이 제품화가 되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이 기술에 공감을 해서 어 이제 많은 기관에 저희 로봇들이 이렇게 보급이 되고 있을 때, 아, 어떻게 보면 제가 예전에 그런 했던 여러 가지 결정들이 하나하나의 결정들이 이제 다 이렇게 뭉쳐져서 지금의 그 기술이 나온 건데, 아, 그래도 그때 내렸던 여러 가지 결정들이 틀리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또 무한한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지금 개발하고 있는 로봇은 사실 많고요. 저희가 그 의료 현장에서 사용하는 그 재활치료 기기, 그게 엔젤렉스 메디컬이라는 제품인데, 사실은 그 제품을 사용하고 난 이후의 분들을 위한 다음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제품군인데요. 아, 이 제품은 저희가 브랜드를 수트라고 지었고요. 수트 안에 이제 이 엉덩이 관절을 도와주는 에이치 텐, 그 다음에 무릎 관절을 도와주는 케이 텐, 그 다음에 발목을 도와주는 에이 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제품들이 존재합니다. 저희가 제품 이름을 수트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는 말 그대로 멋있는 옷처럼 이 로봇을 만들겠다라는 저희의 포부가 들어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로봇을 입고 정말 이 멋진 수트를 한 벌 입은 것처럼 이제 야외 활동, 일상생활 활동을 정말 아주 멋있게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뜻으로 저희 다음 제품을 준비하고 있기도 합니다.
진짜 어릴 때부터 만화 영화 보고 정말로 그냥 막연하게 아, 난 로봇 하고 싶다. 그래서 진짜 제일 어릴 때 아마 제 기억에 첫 번째 제가 어딘가 일기장에다 적었던 저의 꿈이 로봇 과학자였거든요. 제가 나름대로 손재주가 되게 좋았어요. 그 어릴 때 손재주가 그래도 꽤 괜찮아서 대회 나가면 상도 받고 막 이래서 어, 저는 중학교 때 나는 이 손재주를 이용해서 로봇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당연히 저는 마이스터고를 갈 생각을 하고 진짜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저 뭐 산업기사 같은 뭐 그런 준비도 많이 하고, 그래서 기계 설계도 그때 배웠고요. 그런데 저희 담임 선생님한테 정말 이제 심도 있게 나는 이런 걸 하고 싶고 나는 이런 걸 잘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다 저의 진로 계획을 말씀을 드렸는데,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제가 어떤 수학적이나 어떤 물리적인 그런 쪽에도 분명히 능력이 있고, 오히려 이쪽을 더 이렇게 개발을 시키면 네가 훨씬 더 멋있는 그런 로봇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저한테 조언을 주시는데, 일단은 그때는 반신반의 했지만 일단은 저는 선생님의 뜻을 따라서 믿어보기로 하고 그냥 인문계로 진학을 했습니다. 근데 인문계 가서도 사실은 제가 어, 나는 제일 잘하는 게 손재주인데, 그러니까 빨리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는 취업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다른 선생님께서 저한테 또 비슷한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로봇이라는 분야가 얼마나 다양한 역할이 있고 어, 거기서 여러 이제 사람들이 필요한데, 이제 그분이 보시기에는 저는 오히려 이런 뭐 이론적이고 학문적인 분야에서 조금 더 두각을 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다. 그래서 이제 대학을 갔죠. 대학을 가서 지도 교수님을 만나서 이제 그분이 또 로봇, 로봇 전공 분야셔서 어, 저는 로봇 분야를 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 너무나 당연하게 그러면 세계 최고의 대학에 가서 가장 어려운 걸 공부를 해야 되고 그게 저한테 가장 어울리는 길이다 라고 설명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유학 가서 박사 받고, 그래서 현재 뭐 제가 교수가 돼서 어, 창업을 해서 실제로 제가 되려고 했던 그 많은 분들을 지금 제가 함께 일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로봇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제가 예전에 꿈꿨던 그 많은 분들이 다 필요합니다. 로봇은 정말로 융합적인 분야예요. 지식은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은요, 로봇 전반을 너무 다 이해하려고 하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결국에는 이 각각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하는 게 융합 분야인 거지, 전반적으로 넓고 얇게 하는 분들이 많이 모인다고 해서 될 수 있는 분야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로봇 분야의 지식을 쌓는 분들은 하나를 깊이 있게 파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뭐 그게 가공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설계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최근에 이제 뭐 급부상하는 그런 뭐 인공지능의 뭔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거는 정말 다양하지만 하나의 분야에서 아주 깊이 있게 가셔야 로봇으로 귀결될 거고, 두 번째 역량과 태도는 간단합니다. 이게 다른 사람과 협업할 수 있는 그런 역량과 그런 태도가 핵심이죠. 뭔가 어, 내가 틀릴 수도 있다. 내가 분명히 아는 게 다가 아닐 거야. 나보다 저 사람이 이 분야에 있어서는 훨씬 더 전문가일 거야 라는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경청할 수 있고 그 사람한테 배울 수 있고 또 본인도 성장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로봇 분야에서 성공하려면 당연히 그런 다른 사람과 이렇게 협업할 수 있고 뭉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그로부터 배울 수 있고 뭐 그런 약간의 인간관계, 뭐 인간의 어떤 뭐 협업, 뭐 이런 쪽의 어, 태도와 역량이 사실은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공학이라는 영역, 그 중에서도 기계공학은 우리 현실에서 뭔가 어떤 이제 힘과 어떤 에너지를 이용해서 무슨 물체의 변형과 뭐 운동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든 걸 다루는 게 기계공학이거든요. 이 기계공학 안에서 뭔가 이렇게 재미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상상의 자유가 보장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상상하는 대로 이뤄내는 거를 그런 이제 수준에 이르시려면 이제 정말 많은 걸 공부하셔야 될 거고 또 많은 어떤 시험의 과정을 통과를 하셔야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상하는 재미는 지금부터 이제 항상 느끼시고 그 상상하는 재미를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나의 미래에서 내가 만들고 싶은 그 무언가에 대해서 자유롭게 상상하시고 그 무한한 상상 속에서 본인의 모습을 또 그려보시고 그 모습이 되기 위한 중간 과정으로 지금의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뭐 공부가 훨씬 더 좀 재밌게 다가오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 네, 제가 그 해보니 네, 어릴 때 공부한 만큼 나중에 다 써먹게 돼 있더라고요. <laughs> 본인의 미래를 위한 공부, 본인의 전공의 어떤 역량을 위한 공부, 어, 손재주를 높이기 위한 공부, 뭐가 됐든 지금 열심히 갈고 닦으시고 거기에 여러분들의 상상력이 더해지면 분명히 아마 아주 휘황찬란한 미래가 보장돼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